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옆에 있는 사람 인사하면서 올해 마지막으로 봅니다. <laughs> 앞뒤로 인사하면서 잘 나오셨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는 교회력의 절기는 아니지만 한국교회는 초창기부터 지켜내려온 전통적인 예배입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당시 서울에 있던 정동교회, 지금, 지금 정동교회는 새문안교회예요. 지금 새문안교회와 베델교회, 베델교회는 지금 정동감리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이 앞에 있는 정동 새문안교회는 장로교회고, 그리고 베델교회는 감리교회예요. 이 두 개의 교회가 연합해서 드린 것이 최초의 이 송구영신 예배였습니다. 본래 송구영신 예배는 감리교회 예배로서 존 웨슬레, 요한 웨슬레에 의해서 소개된 언약 예배 혹은 언약 갱신 예배라고 불렸습니다. 나중에 Watch Night Worship이라고 해서 야성회라고도 불리게 되는데, 그래서 연말이 되면 십이월 삼십일일 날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새해를 맞이했던 웨슬레 전통에 나오는 예배입니다. 이것이 후에 지난 일 년 동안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새로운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세우는 그런 순서로 기록되었어요. 그렇게 순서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웨슬레가 소개한 예배의 순서는 경배, 감사, 고백, 그리고 언약, 그리고 침묵의 기도, 그리고 축복의 축복하는 순서로 이렇게 예배가 되는 그런 것이 이, 이 송구영신 예배의 시작입니다. 한국에 갓 부임한 선교사가 한 해를 보내면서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송구영신 예배에 설교를 하게 되었답니다. 그는 비록 어, 서툴지만 한국을 열심히 공부해서 그렇게 해서 어, 한국말을 배워서 설교를 하는데, 이 양반이 해란 말이 일 년, 이 년 하는 말과 같은 뜻으로 배웠는지라 이 해란 말을 잘 몰라. 그래서 해는 연으로 알아요. 연으로.
해와 년이 동, 동일한 말이잖아요. 이렇게 설교했대요. 친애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잠시 후면 지난 년이 가고 새 년이 옵니다. 오는 년을 맞이함에 있어 새 년과 함께 보낼 몸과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듯 지나간 년을 과감하게 정리하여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참으로 지난 년을 돌이켜보면 여러 가지 기대가 충만한 년도 있었지만 어떤 년은 대단히 실망스럽기도 했습니다. 어떤 년은 참 재밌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조금 있으면 돌아올 새 년에 대해 우리가 각자 마음속으로 과연 이 년은 어떤 년일까 하는 기대에 찬 호기심으로 꽉 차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년 저 년 할 것 없이 모든 년이 하나님이 주신 년이라는 사실입니다. 해라는 말을 모르, 해라는 말을 모르고 해와 년이 같으니까 그렇게 설교를 했대요. 여러분들도 가는 년 잘 보내시고 오는 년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 하나님이 늘 함께 동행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닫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위대한 고백입니다. 오늘 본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기독교 역사상 사도 바울은 어떻게 사는 것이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으로 사는 것인가를 보, 보여준 모범을 보여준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한마디로 말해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죠. 위대한 동양의 철학자였던 공자는 공자의 사상 중에 정명사상이라는 게 있어요. 공자가 위나라에 초빙받았을 때 제자가 공자에게 위나라에서 가서 정치함에 무엇을 우선으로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답니다. 그러자 공자는 거침없이 반드시 명분을 바르게 해야 한다 하면서 정명사상을 얘기했어요. 당시 예의와 질서가 사라지고 군신과 군신사 간의 명분과 도덕이 사라져가는 그런 춘추전국시대였습니다. 이 혼란한 질서를 바로잡는 방법을 공자는 정명으로 봤어요. 정명. 바른, 바를 정자에 이름 명자.
이름에 맞추는 삶이죠. 정명이란 무엇이냐고 묻는 제자에게 공자가 군군, 신신, 부부, 자자 이렇게 대답합니다. 군군, 군주는 군주다워야 하고, 부부, 아버지는 아버지다워야 되고, 신신, 신하는 신하다워야 되고, 자자, 자식은 자식다워야 한다. 즉 군, 이, 이것은 얼마나 사람이 자기 명분에 걸맞게 제 역할을 하며 살아가는가. 이것이야말로 사회가 온전한 사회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이 시대가 이 혼란스러운 이 시대는 바로 이 문제가 분명한 문제 같아요. 군군, 신신, 부부, 자자, 이 정명이 무너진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적용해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 속에는 바로 그리스도인다운 삶, 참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보여줍니다. 첫째는요, 죽어야 합니다. 따라서 죽어야 한다. 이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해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렇습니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었다고, 죽었다고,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산 것이 아니라면 죽었단 말이잖아요. 그렇다면 무엇을 의미합니까? 죽어야 생명이 있습니다. 죽어야 생명이 나와요. 죽지 아니하면 생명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는 것은 우리 자신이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암이라는 것은 죽어야 할 세포가 죽지 않겠다고 발버둥 치면서 계속 살아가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죽어야 되는 것이 죽지 아니하니까 이 세포 때문에 자신의 자신을 구성하는 몸을 죽이고 마침내 자기의 생명까지도 앗아가는 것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의 상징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죄는 죽음입니다. 죄, 거짓의 죽음입니다. 위선의 죽음입니다. 실패의 죽음입니다. 절망의 죽음입니다. 십자가에서 죄가 죽고, 십자가에서 거짓이 죽고, 십자가에서 위선이 죽고, 십자가에서 실패가 죽고, 십자가에서 절망이 죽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려고 드는 것이 죽음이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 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이 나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겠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결단이 있을 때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모두 십자가 앞에서 죽은 사람입니다. 무덤에 가면요, 십자가 다 있잖아요. 그 십자가가 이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그 십자가고요. 죽음의 선언 아닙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죽는다는 겁니다. 죽은 사람이 어디 탐욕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이 감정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이 더 잘 보이려고 나대기를 합니까? 죽은 사람은 세상에 대해서 아무것도 주장할 것이 없습니다. 성경의 진리는 죽음을 통과해야 참 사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러분, 밀알이 죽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으면 실상은 죽은 것이요, 땅에 떨어져서 죽은 것이 사실은 사는 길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죽어야 참으로 사는 길이 열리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이 난국이 왜 생겼습니까? 죽지 않고 살려고 막 발버둥 치니까 많은 사람이 죽어가잖아요. 누군가가 죽어야 하는데, 누군가가 죽어야 하는데 그 죽어야 할 사람이 죽지 아니하니까 엉뚱한 사람이 죽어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죽어야지 참으로 사는 길이 열리는데 사람들이 그걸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에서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를 위해서 죽는 것이 참으로 사는 것이고 죽지 않고 살려고 하면 사실은 죽은 것이란 거죠. 마태복음 팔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을 하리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참으로 영생의 길, 생명의 길을 가는 사람은 목숨과 자기를 죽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유익한 길은, 참으로 쟁취하는 길은 예수님과 함께 복음을 위해서 죽는 겁니다. 조지 뮬러가 어떤, 조지 뮬러에게 어떤 사람이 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렇게 승리의 생활을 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오만 번 응답받는 그런 비결이 뭡니까? 이렇게 물었대요. 그래서 뮬러가 대답합니다. 나는 어느 날 죽었습니다. 조지 뮬러에 대해서 죽고 세상에 대해서 죽고 친구에 대해서도 죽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죽으니까 응답이 되더라. 내가 죽으니까 승리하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육에 속한 자기가 죽고 내 속에 살아나신 예수님으로 살았더니 능력이 나타나고 참된 승리와 축복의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죽어야 합니다. 내가 내 안에 있는 나를 죽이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살아나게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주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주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마지막 관문인 요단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요단강은 홍수철이 되면 물이 철철철철 넘쳐서 범람하는 지역입니다. 모세가 홍해를 건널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가 갈라져서 길을 냈는데 요단강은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물이 더 거세게 올라옵니다. 더 성난 물결을 휘저으면서 보란듯이 흘러갑니다. 이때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요단강이, 요단강의 물이 멈췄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우리의 부활을 상징한 거죠. 요단강은요, 죽음을 상징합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이 죽음의 강에 발을 들여놓아야 합니다. 죽음의 강, 내가 죽겠다는 생각으로 발을 들여놓을 때 그때 비로소 그 물이 멈췄다는 거 아닙니까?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죽음의 발을, 죽음의 강에 발을 들여놓아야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법궤를 맨 사람이 누구의? 지도자죠. 영적 지도자들이 죽을 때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고 교회가 부흥하는 거죠. 지금 영적 지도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설쳐대니까 교회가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 영적 지도자라고 스스로 말하는 사람들이 입을 다물고 기도해야 되겠죠. 이 시기, 이 어려운 시기에는 누군가 떠들지 말고 이제 하나님의 뜻을 바라봐야 합니다. 왜 이 백성들이 죽어야 하는지, 왜 이 참혹하게 이, 이 백성들이 죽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을 몸을 몸에 짊어지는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의 죽은 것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죽은 것 시체 아닙니까? 그것을 우리의 몸에 짊어진다는 거예요. 그 왜 짊어져요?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해서 죽음에 넘겨지면, 내가 죽음으로 넘겨지는 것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죽을 우리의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내가 죽는 것은 우리에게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한다. 이렇게 말하죠. 내가 죽음으로 인해서, 내가 내 참혹한 죽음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살아난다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많이 죽으면 많은 사람의 생명을 얻습니다. 그런즉 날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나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이게 사도 바울의 위대한 고백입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예수 안에서 죽었습니다. 내가 죽음으로 인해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났습니다. 이 고백입니다.
두 번째는요, 내 안에 주인이 바뀌어야 합니다. 내 안에 주인이 바뀌어야 합니다. 이십 절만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나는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숨쉬고 움직이고 있다면, 우리가 살아있다면 그것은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나는 죽었는데 여전히 내가 생명이 있다면 그것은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지금 예수를 믿고 내가 육체적으로는 죽었다고 나는 나의 죽음을 선언했는데 여전히 살아있다면 그것은 내가 산 것이 아니다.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는 그런 고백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덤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세상에 대해서도 죽었고 욕심에 대해서도 죽었고 자기 자랑에 대해서도 죽었고 모두 십자가에서 죽은 겁니다. 지금 내가 살아있다면 그것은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문제가 생겼을 때, 다툼이 생겼을 때, 내 이해관계가 생겼을 때 그리스도인은 이 질문을 꼭 해야 합니다. 내가 죽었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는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 이권 앞에서, 이 문제 앞에서, 이 다툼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렇게 물어보셔야 된다. 내 안에 계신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도 내가 하고자 하는 일, 내가 화내는 일에 동의하고 계실까? 그러면 답이 나오는 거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편지하기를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 교회를 향해서 편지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로 팔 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고백이 여러분 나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철저하게 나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주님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서 내, 나의 주인이 될 때 내 사는 목적이 달라집니다. 목표도 달라집니다. 주를 위해 살고 하나님의 영광에 있어 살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 되고 생명이 되고 머리가 되고 주님의 심장이 나의 심장이 되고 오직 내가 가는 그 길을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는 이제 나의 생명도 주의 것이요, 나의 사업도 주의 것이요, 나의 자녀도 주의 것이요, 나의 모든 것이 주의 것이라고 고백하며 사십시다. 우리는 더 이상 예수님을 나그네로 모셔서는 안 됩니다. 주님을 나의 집에 잠시 다녀가던 낯선 분으로 영접해서도 안 됩니다. 나의 모든 것을 주재하시는 주인님으로 모셔드려야 합니다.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산 사람은 세상적으로 살 권리가 없습니다. 세상에 대해서는 죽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 권리와 의무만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님 안에 살아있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참 그리스도로 사, 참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사랑을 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이 장 이십 절 후반부를 함께 봉독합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 주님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자기 목숨, 몸을 버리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랑받는 존재로 사셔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나를 위해서. 그렇다면 내가 그만큼 주님이 죽음을 버리, 죽음으로 당신의 생명을 버릴 만큼 내가 그렇게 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자기를 제일 비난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나예요, 나. 아유, 지지를 못한 거. 그것도 못하니? 누가 그래? 지가 자기를 향해서. 자기가 자기를 향해서. 여러분, 자기가 자기를 제일 많이 따돌려. 자기가 자기를 제일 외롭게 만들어. 모두 자기, 자기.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근데 주님이 바로 나를 위해서 당신의 몸을 버리셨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제는 우리, 우리 존재 자체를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야. 나는 누구에게도 비난받지 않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야. 이 사랑받는 존재에 대한 존재감이 분명해야 합니다. 자존감이 분명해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사랑받는 존재로 살아가는 겁니다. 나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리스도가 나와 연합해서 사는 겁니다. 사랑받기 위해 산다는 존재성에 대하여 분명한 의식을 가지고 사랑받도록 행동하십시다. 가정에 돌아가면 사랑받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부모에 순종하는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받는 아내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받는 남편이 되어야 합니다. 회사에서도 사랑받는 존재. 내가 내 존재 자체가 사랑받는 존재야. 그럼 다른 사람부터도 사랑받는 존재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다른 사람부터 사랑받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모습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와 연합한 존재가 되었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요, 사람에게도 사랑받는 존재요, 역사의 길이 길이 사랑받는 존재인 것처럼 나도 사랑받는 존재로 사셔야 합니다. 당당하셔야 합니다. 넉넉하셔야 합니다. 여유로우셔야 합니다. 누구를 만나도 움츠러들지 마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사랑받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랑하는 존재로도 살아야 합니다. 사랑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어요. 일도 사랑하고, 여러분 꽃도 사랑하고, 봉사도 사랑하고, 그걸 사랑하면요, 사랑하면 힘이 안 듭니다. 사랑하면 힘이 안 들어요. 여러분, 일도 사랑하면 능률이 오르고요, 꽃도 사랑으로 기르면 잘 자랍니다. 여러분, 봉사도 사랑하면 힘이 하나도 안 듭니다. 모든 면이 다 사랑인 것이죠.
장사하는 사람은 물건만 팔면 안 돼요. 사랑받는 사람이 찾아오도록 하기 위해서는 사랑을 파셔야 합니다. 여러분, 물건만 파면 안 됩니다. 음식점을 경영하는 사람은 음식을 파는 게 아닙니다. 사랑을 팔아야 하고 사랑받기 위해 사랑받는 사람들이 찾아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사랑받는 사람이 찾아오는 곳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분쟁하는 곳이 아니고 이것이 한풀이하는 곳이 아니고 이것은 사랑하는 사람들이 와서 사랑을 나누는 곳이에요. 사랑을 서로 사랑을 연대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찾아오는 이유가 주님이 사랑해 주시기 때문 아닙니까? 왜 우리가 가정으로 돌아갑니까? 가정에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있고 사랑하는 남편이 있고 사랑하는 아내가 있기 때문에 가정으로 돌아간 것 아닙니까? 근데 사랑해 주는 사람이 없으면 자녀는 가출합니다. 그리고 남편은 밤에 배회합니다. 아내는 바람납니다. 그래서 사랑, 사랑받지 않냐면 다 흩어지고 마는 거죠. 천국에 왜 갑니까? 주님이 그곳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한 생애를 사는 동안 하나님부터 사랑받으며 사셔야 합니다. 사랑받는 것을 드러내며 사셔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사랑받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로부터도 사랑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정명사상에 의하면 군군신신 부부자자. 우리는 근데 우리는 신앙이니까 우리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사셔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게 뭐라고 말하냐면 첫째는 죽어야 한다. 어디서 죽냐? 십자가에서 죽어야 한다. 나는 죽고, 두 번째는 내 안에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걸, 내 안에 주인은 예수입니다. 세 번째는 사랑받으며 내가 사랑받는 존재고 사랑하는 존재로 사셔야 합니다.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로 사는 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그리스도로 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참 그리스도로 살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